벤치 아래를 뒤져보니 흙 속에 묻혀있던 작은 나무 상자가 나왔다. 상자를 여는 순간 민준은 충격에 휩싸였다. 상자 안에는 박선우의 마지막 연주 녹음 파일이 담긴 USB와 함께 피 묻은 손수건 한 장이 들어 있었던 것이다. 녹음 파일을 재생하자 아름다운 첼로 선율이 흘러나왔다. 그러나 연주가 끝날 무렵 첼로 소리가 갑자기 끊기고 박선우의 흐느끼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난 이 일을 끝내야 해. 내 음악을 더럽힌 그에게 진실을 들려줄 거야. 그리고 목소리는 이내 정적 속으로 사라졌다. 민주는 손수건을 든 채 생각에 잠겼다. 이 미스터리는 이제 시작에 불과했다. 박선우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 피 묻은 손수건은 누구의 것일까? 그리고 진실의 소리는 대체 무엇일까? 깊은 밤, 탐정 강민주는 낡은 사무실 의자에 앉아 피곤한 눈으로 박선우의 사진을 다시 보았다. 사진 속의 그녀는 환하게 웃고 있었지만 그 미소 뒤에 숨겨진 비밀이 민준의 마음을 계속 맴돌았다. 어제 공연장 대기실에서 발견한 피 묻은 손수건과 진실의 소리라는 메시지가 담긴 일기장, 그리고 강변 공원 벤치 아래에서 찾은 USB. 모든 단서들은 한 명의 남자, 바로 박선우의 마지막 연인이자 유명한 작곡가인 한정우를 가리키고 있었다. 민주는 한정우의 집을 찾아갔다. 고요한 저택의 문을 두드리자 한정우가 굳은 얼굴로 문을 열었다. 그의 눈에는 깊은 피로와 슬픔이 서려 있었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박선우 씨 실종 사건으로 여쭤볼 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를 만난 게 언제입니까? 한정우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다. 어제 공연 리허설 후에 만났습니다. 선우가 요즘 많이 힘들어했어요. 작곡에 대한 회의감, 그리고 우리 관계에 대한 고민도 있었고요. 민주는 USB에서 들은 박선우의 흐느끼는 목소리를 떠올렸다. 난 이 일을 끝내야 해. 내 음악을 더럽힌 그에게 진실을 들려줄 거야. 그녀가 언급한 그가 한정우일 가능성이 높았다. 혹시 박선우 씨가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나요? 한정우의 표정이 굳어졌다. 아닙니다. 그런 건 없었습니다.